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어, 육 N two 육 P one 어, 진공관 앰프에 어, 제가 몇 가지를 바꿨습니다. 예, 바꾼 사항을 알려드리려고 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먼저 뭐 외관을 보시면 어, 뭐 크게 뭐 달라진 점은 없는데요. 이렇게 아래쪽에서 보시면 뭐 다른 게 이제 전원 스위치가 이제 앞으로 많이 튀어나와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케이스 쪽으로 조금 붙이게 됐고요. 뭐 미관상으로도 이제 앞에 나와 있는 것보다는 이 나사 부위가 이제 앞으로 나와 있어 가지고 굉장히 좀 언밸런스한 느낌이었는데 어, 바꿨습니다. 그래서 어, 이 전원 스위치를 안으로 좀 집어넣습니다. 어, 방법은 엠 십이 너트를 이용을 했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 아래쪽에 이제 엠 십이 너트를 어, 제가 마스킹 테이프로 이제 싸가지고 이렇게 길이 보정을 했습니다. 보정을 해서 이제 고정시켜 줬고, 기존의 스위치 아래쪽에 요 단은 음, 수축 튜브로 제가 절연을 해줬고요. 어, 이렇게 하니까 이제 보기가 조금 좋아졌습니다. 전원 스위치 단이 이렇게 튀어나오지도 않고, 그래서 이 사항을 바꿨고요. 그리고 어, 육 N two 이 초단에서 이제 바이패스한 이 커패시터에 일 마이크로패럿의 필름 커패시터를 병렬로 연결을 했습니다. 어, 요 부분인데요. 음, 전해하고 이제 그 전해 같은 경우에 이제 주파수가 높아지면 임피던스가 증가를 합니다. 어, 그래서 음, 높은 주파수에 대해서 이제 어, 저 임피던스를 회로에 이제 제공을 하기 위해서 이제 필름 커패시터를 병렬로 이제 연결을 했습니다. 뭐 이 바이패스만으로 이제 소리가, 소리의 뭐 느낌을 갖다가 뭐 확인하기는 어려울 것 같지만, 그래도 이제 어 어떤 보완하는 그런 좀 심리적인 그런 것들도 좀 있고 해서 저는 그 병렬로 이제 연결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이 앰프에서 조금 아쉬웠던 게 이제 저역이 잘 안 나와가지고 음 많이 좀 아쉬웠는데요. 음 저역 부분을 갖다가 제가 개선을 갖다가 한번 해보려고 어 구글링을 많이 했습니다. 구글링을 많이 했는데 이제 가장 쉽게 이제, 어, 저역 부분을 갖다가 이제 좀 커버할 수 있었던 부분이 이 커플링 capacitor를 갖다가 교체를 해주면 이 저역 부분을 갖다가 좀 강조하고 이제 저역을 갖다 좀 줄이고 하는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앰프에서는 이제 영 점 삼삼 마이크로패럿의 커플링을 사용을 했고요. 근데 제가 이제 계산을 해보니까 거의 이제 마지노선인 것 같습니다. 음, 이제 제가 이제 계산을 했는 거를 알려드리면 이제 용량 리액턴스 식에 의해서 주파수 F, 차단 주파수입니다. 차단 주파수 F는 이 파이의 C, 이제 커, 커패시터의 용량 곱하기, 어, 저항입니다. 그래서 이 회로에서 보시면 이제, 어, 이 파이 곱하기 C는 어, 이 이제 커플링 커패시터의 용량입니다. 영 점 삼삼 마이크로패럿이고요. 그리고 R, 이 저항은 이제, 어, 사백칠십 킬로옴이 이제 저항입니다. 그러면 요 두 개를 갖다 계산을 하면 이제 여기서 이제 걸러지는 이제 주파수가 이제 얼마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 영 점 일 마이크로패럿과 지금 이 앰프에 영 점 삼삼 마이크로패럿 있는 것을 계산을 한번 해봤습니다. 어, 기존에 달려있는 이제 영 점 삼삼 마이크로패럿을 씨원이라고 하고 이제 계산을 했을 때, 어, 이 차단 주파수는, 어, 일 점 영이오 헤르츠, 어, 이하로 이제 차단, 차단을 시킵니다. 그리고 만약에 영 점 일 마이크로패럿을 어, 이제 커플링 capacitor로 바꾼다면, 어, 삼 점 사 헤르츠 이하로 이제 차단을 시킵니다. 그 말은 capacitor 용량을 높이면, 어, 저역도 차단 주파수가 낮아지기 때문에 저역이 이제 사-, 상대적으로 이제 상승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capacitor 용량을 낮게 간다면 주파수, 차단 주파수가 이제 높아지는 결과가 되기 때문에, 어, 저역은 줄어들게 됩니다. 어, 그래서, 어, 이 앰프에서는, 음, 커플링으로 제어할 수 있는 그 저역의 양은, 어, 제가 생각을 했을 때 영 점 삼삼 마이크로패럿이 거의 마지노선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이 앰프에서 이제 좀 더 타이트한 충역대를 원하신다면, 어, 커플링을, 어, 영 점 일 마이크로패럿으로 변경을 해주시면, 어, 약간의 저역은, 어, 약간 버리더라도 조금 타이트한 이제 중역대는, 어, 확보할 수 있을 거라고 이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 제가 인터넷을 찾다가 어, 이 변경해 놓은 회로를 하나 찾았습니다. 이제 K NFB라고 해서 어, 이 출력관 쪽에 이제 출력관에 이제 cathode 쪽에서 라인을 따서 어, 출력 트랜스 이 차에서 이제 이 차 라인과 이제 연결을 해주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이 방법을 쓰면 어, 좀 더 높은 저역을 확보할 수가 있다고 해서 어, 이 커플링 capacitor에서 이제 저역을 확보할 수 없는 것을 한번 어, 넘어보려고 합니다. 어, 실제로 어떤 소리가 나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고 싶어서 이제 회로를 한번 변경을 시켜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기존에 이제 엔에프, 엔에프비죠. 어, 부계환 회로의 이 라인은 어, 그 초단에서 초단에 이제 cathode 쪽에서 이제 라인을 따서 이제 출력 트랜스 이 차 쪽으로 저항을 하나 거치면서 이제 나오게 되는 회로인데, 어, 이거는 끊어주겠습니다. 끊어주고, 그리고 어, 음, 엔에프비에 대해서 뭐 약간 부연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약간 부연 설명을 드리자면, 어, 역상 신호를 이용해서 이제 주파수 특성과 왜곡을 개선하는 어, 회로를 엔에프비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 제가 이제 찾아보니까 거의 이제 초단 쪽에서 출력을 어, 이 차 쪽으로 이제 보내주는 것 같습니다. 음, 자동차에서 이제 그 터보가 달린 엔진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터보가 달린 엔진 같은 경우에 이제 자동차의 그 압축과 이제 폭발하는 행정을 통해서 이제 배기가스가 이제 나오게 됩니다. 이 배기가스의 힘으로 터빈을 돌려서 저희는 이제 압축 공기를 넣고, 압축 공기가 다시 엔진으로 들어가고, 그리고 더 많은 연료를 분사를 해, 더 많은 연료를 분사를 해서 더 큰 출력을 얻게 됩니다. 이제 이것도 하나의 이제, 이제 부계환 회로하고 이제 같다고 생각이 되고요. 방금 제가 말씀드린 거는 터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포지티브 이제 피드백입니다. 이제 출력이 계속 이제 증가를 하니까. 그런데 이 네거티브 피드백 같은 경우에는 음 조금 다른 개념인데, 만약에 내가 원하는 그 출력이 만약에 백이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현재 장치에서 나오는 출력이 이제 구십이다. 그러면 이제 십만큼 더 출력이 나와야 됩니다. 하지만 어떤 연유에서든지 만약에 거기에서 이제 이십이라는 출력이 더 나와버렸을 때 최대, 최종 출력은 어 구십 플러스 이십이 돼서 백십이 됩니다. 그럼 우리가 원하는 출력은 이제 백인데, 그러면 마이너스 십을 해주게 되면 우리가 원하는 출력을 갖다가 얻을 수가 있게 됩니다. 어, 요런 개념이 어, 네거티브 피드백의 그 개념입니다. 제가 뭐 잘 설명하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여기까지 제가 이해를 했는 게 이제 네거티브 피드백에 대한 그 간단한 내용이고요. 뭐 이렇게 회로에다가 적용을 하면 왜곡도 개선을 하고 주파수 특성도 이제 개선이 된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갖다가 합니다. 뭐 앞서 설명을 드렸듯이 K NFB를 걸 건데요. 이 출력관 쪽에서 이제 그 출력 트랜스 이 차 쪽으로 이렇게 배선을 걸게 되면 어 이 저역 특성 개선 효과를 얻을 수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저역이 얼마나 개선이 되는지 궁금해서 이 K NFB를 제가 한번 걸어 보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어 제가 인터넷에서 찾은 회로에 보니까 어 초단하고 이제 출력관의 이 플레이트 사이에 일 메가옴의 이제 저항을 걸어주더라고요. 어 이것도 어 뭐 피지 국부개환을 갖다가 함께 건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음, 왜 이걸 갖다가 걸어줘야 되는지는 어 제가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혹시 아시는 분 계시면 <laughs> 한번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냥 제 짧은 생각으로는 어, 저역 쪽을 이 K NFB만 이제 걸었을 때 어, 저역 특성이 좀 더 확보되지 않아서 추가로 이제 국부 개환을 갖다가 한 번 더 걸어주는 게 아닌가 라고 이제 생각이 됩니다. 어, 이 이제 일 메가옴 어, 저항을 거치면서 저주파만 통과를 해서 이쪽에 있는 그리드에서 증폭된 신호하고 합쳐져서 이렇게 출력되니까 이것도 이제 저역 확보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제 생각입니다. 혹시 어, 전문가 분이 계시면 알려주시면은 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준비하는 거는 뭐 이쪽 회로, 예, 기존에 이제 NFB 회로를 갖다 끊고 어, 일 메가옴 저항만 이 초단과 출력관 사이에 플레이트 사이에 걸어주기만 하면 작업은 끝입니다. 어, 이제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기존 NFB 회로부터 어, 끊어주겠습니다. 어, 어, 앰프에서 이제, 이제 팔 옴 쪽 스피커 단자 쪽에, 어, 서 이제, 어, 회로로 가는 저는 이제 이 선을 연장을 했고요. 어, 여기서 이제 기판으로 연결을 했기 때문에 이 기판에 있는 선만 이제 빼주면, 어, 제거는, 어, 금방 될 것 같습니다. 단이죠. 어, 이 단을 끊어줬습니다. 어, 출력관에서 어, 자기 바이어스 회로인 이 단에서 아까 전에 끊은 선을 다시 연결을 해주겠습니다. 어, 연결을 해주려면 이 백 마이크로패럿과 이제 이백사십 옴, 이 시멘트 저항과 이제 이 백 마이크로패럿에 있는 요 단을 끊어주고, 어, 아까 전에 이제 엔에프비에서 제거한 선을, 어, 연결을 해주면, 어, 결선은 끝납니다. 출력 트랜스 이 차 측하고 이제, 어, 출력관의 이제 캐소드 쪽 이제 커패시터와 저항 쪽을 다 연결을 했습니다. 어, 이제 초단과 이제 출력관 쪽에 이제 플레이트 쪽, 네, 저항 일 메가옴 저항만 이제 걸어주면 끝입니다. 육피 원에 이제 플레이트 쪽에서 이제 저항을 걸어줘야 되는데, 음, 여기 보시면, 어, 이 진공관 회로에 보면 육 번이 없습니다. 사실 이제 육 번은 일 번과 공용으로 씁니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출력관에 이제 일 번을 보면 이제 저는 이제 수축 튜브 작업을 다 해놨습니다. 해놔서 다시 작업하기에는 좀 번거로워 가지고, 어, 이 진공관에 보시면, 어, 육 번이 없습니다. 이 육 번은 일 번 플레이트 쪽 핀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진공관 내부로. 그래서 여기서 쓰지 않는 이제 육 번 핀에서 이제 연결을 해주면 좀 더 쉽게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이제 다 바꿨습니다. 아, 이제 마치고 이제 청음을 한번 해보겠습니다.